안녕하세요, 일이일오입니다. 카스토리스랑 기척자 조합이 왜 좋은 건가요? 라는 질문이 있어서 오늘은 카스토리스와 기척자 조합은 왜 좋을까에 대해서 간단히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안 하신 분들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먼저 기척자에 대해서 알아보고 가자면 미미라는 소환수를 소환해서 supporting을 하고 버프의 내용은 아군 치역 지피 증가, 단일아군 턴 당기기 및 확정 피해 부여, 그리고 평타 위주 및 사이클로 스포를 벌어온다 정도가 핵심의 캐릭터입니다. 이제 이 옵션들이 어떻게 카스와 상호작용해서 시너지를 내는지 알아보도록 합시다. 우선 미미의 소환인데 미미의 체력 분돈도 카스토리스의 궁게이지에 포함돼서 카스의 궁회전율이 높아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기척자 턴의 전스를 재사용해서 미미를 회복시켜서 카스궁을 돌리는 식으로 활용 가능하죠. 그리고 치역 십을 주는 버프는 체력도 챙겨야 하는 카스에게 세팅의 부담감을 크게 줄여주는 든든한 국밥 옵션이고요. 그리고 다음은 핵심인 턴 당기기와 확정 피해인데 턴 당기기는 뭐 있으면 늘 좋은 옵션이고 진짜 핵심은 확정 피해에 있습니다. 우선 미미의 확정 피해 버프는 삼십 퍼센트인데 이게 최종 피해 증가 삼십 퍼센트랑 비슷한 맥락이라서 버프의 질 자체가 굉장히 좋은 편이기도 하고 아예 한 대를 더 따로 때리는 판정이라서 엠포리어스의 갑옷 몬스터들의 스택을 추가로 일 스택 더 깎을 수 있다 라는 소소한 접대도 존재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진짜 중요한 부분은 버프의 판정인데요. 썬데이의 경우 카스토리스의 용에게 버프를 주려면 카스가 용을 소환하고 난 후 적용된 버프만 카스의 용에게 버프가 적용됩니다. 용을 소환하고 버프를 주고 용의 딜 증가를 해야 하는 형식인 거죠. 하지만 기억척자의 버프는 카스가 용이 없을 때 확정 피해를 부여했더라도 후에 소환된 용에게 버프가 자동으로 들어갑니다. 버프를 미리 주고 용을 소환했더라도 버프가 즉시 적용되고 그 딜 증가가 그대로 포함되는 형식인 것이죠. 그래서 카스 파티에서의 운용 난이도 플러스 오토 성능이 굉장히 좋은 편인 것입니다. 반대로 썬데이는 그렇지 못하기 때문에 오토가 구린 것이고요. 나머지 장점인 스포 부분은 카스가 스포를 안 써서 그렇게까지 크지 않고 공짜 캐릭터라 가성비가 좋다라는 것 정도가 큰 장점이겠네요. 이렇게 오늘은 카스와 기억척자 조합은 왜 좋을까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봤습니다. 결론은 확정 피해 버프 판정이 편하고 좋은 편이라 굴리기가 굉장히 좋기 때문 정도가 되겠네요. 지금까지 일이일오였습니다. 즐거운 스타레일 하세요.